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어, 오늘은 중직자 기도회가 있어서 그런지 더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네, 설교자 때문에 오신 건 아니겠죠? <laughs> 자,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자, Good five 합니다. Good five. 자, 오른손 준비하시고, 자, 시작. 좋게 생각하고, 좋게 보고, 좋게 듣고, 좋게 말하고, 좋게 행동합시다. 할렐루야. 자, 왼손이 심심하답니다. 자, 짝지 없는 분들은 저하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눈빛을 봐주시고, 강렬한 눈빛, 느끼한 눈빛. 자, 보시고, 자, 시작. 좋게 생각하고, 좋게 보고, 좋게 듣고, 좋게 말하고, 좋게 행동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무리 좋게 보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하하하. 그래서 이렇게 구호를 하면서 다시 마음을 새롭게 고치고, 그래, 오늘 집에 가서 뭐 해야 된다? 좋게 본다. 그놈의 자식들도 집에 가면 오락하고 있고 폰 만지고 있고 속이 뒤집어지지만 좋게 보고, 그래, 건강하니까 오락을 하겠지. 좋게 보고 좋게 생각하고 또 그래서 좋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훈련들을 계속해 나갔으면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오늘은 계속해서 라합의 믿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성경은 가끔 전혀 예상치 못했던 것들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라합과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히브리서 십일 장을 통해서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을 소개받았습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모세 등이 있습니다. 어, 이 사람들의 믿음은 누가 보아도 참으로 훌륭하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기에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의 거장들 사이에 예기치 못한 인물이 끼어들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라합입니다. 이 여인은 죄인 취급받던 창녀요, 버림받은 이방인 기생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라합과 같은 자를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할례를 받지 못한 무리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그런데 어떻게 기생 라합이 이처럼 위대한 믿음의 거인들 앞에 같이 설 수 있었느냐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라합의 신분과 처지와 여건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생 라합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인간의 믿음과 짝을 이룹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은혜를 베풀어 주셔도 내가 믿음으로 응답하지 않으면 그 은혜는 결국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기생 라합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믿음으로 응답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구원을 얻었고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까지 오르는 영광스러운 인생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기생 라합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라합의 믿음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라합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믿음이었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여러분, 평안히라는 말에 주의를 기울여 보십시다. 이 말은 평안하게, 갈등 없이, 정말 양심의 부끄러움 없이, 망설임 없이 정탐꾼을 숨겨주었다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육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여기에 보면 삼대 밑에 정탐꾼을 숨긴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라합이 정탐꾼을 삼대 밑에 숨겨 주었을까요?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좀 길지요? <laughs> 라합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듣고 알고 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위로는 하늘에서도 하나님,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인정했으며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사실과 또 여호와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깊이 신뢰함으로 정탐꾼을 평안하게 숨겨줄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하늘과 땅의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알고 신뢰하는 믿음, 바로 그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구원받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라합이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믿음을 가지게 되었던 것일까요? 여호수아 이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라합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에 관하여 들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라합의 믿음은 들으면서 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이 당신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신 일을 듣고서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역사를 소문으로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바위를 쳐서 물을 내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다는 놀라운 사건들에 대해서 이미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얼마 전에 하나님이 요단강 물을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셨다는 사실도 들었습니다. 라합은 이런 소문을 듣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그 당시 이 소문을 들었던 여리고 사람들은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전쟁이 일어난다. 여리고에 어둠이 찾아온다. 이 사실 때문에 여리고성의 모든 사람들은 두려움과 불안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기생 라합은 유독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심합니다. 이런 하나님이시라면 내가 믿고 따라야 되겠다. 결단을 이미 했던 것입니다. 때문에 라합은 용감하게 하나님의 사신인 정탐꾼들을 평안하게 맞아들였던 것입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평안한 마음으로 결단을 내린 것은 바로 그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두려움의 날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얼마나 현명한 결정인지 모릅니다. 그리하여 마음이 녹고 정신줄을 놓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함으로 정탐꾼들을 맞이하였을 때 평안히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은 바로 들으면서 생겼던 것입니다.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듣고서 이런 믿음을 라합이 가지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은 들으면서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다 보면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고 또 성경을 암송하고 설교 말씀을 자꾸 들으라 하는 것입니다. 듣다 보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눈이 바뀌고 우리의 귀가 바뀌며 우리의 말이 바뀌고 우리의 행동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멘 해주셔야 됩니다. 듣다 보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네, 우리의 눈이 바뀌고 듣는 귀가 바뀌며 우리의 입의 말이 바뀌고 우리의 행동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역사와 믿는 자의 삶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옆에 분과 굿파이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시작. 좋게 생각하고 좋게 보고 좋게 듣고 좋게 말하고 좋게 행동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 또 듣고 듣다 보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보는 눈이 바뀌고 우리의 듣는 귀가 바뀌고 우리의 말이 바뀌고 우리의 행동이 바뀌는 것입니다. 들으면서 믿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제가 청년 시절에 씨씨씨 친구에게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 하루에 열 명을 만나서 사영리를 전해야 합니다. 사영리에 대하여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하루는 그 친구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야, 그거 전한다고 좀 사람들이 믿드나? 그 전하면서 열매가 좀 있드나? 그러자 이 친구가 이런 얘기를 저에게 해주었습니다. 내가 전한다고 그 사람이 바로 믿고 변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한 사람이 예수 믿기까지 육천 번을 복음을 들어야 한다고 한다. 거기에 나는 한 번을 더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하루에 열 명 이상 만나서 전한다. 믿든지 아니 믿든지 전한다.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교회에 나갔고 십사 년을 교회에 다녔지만 이 하나님 말씀이 믿겨지지가 않았습니다. 제일 거짓말 잘하는 사람이 전도사님이었습니다. 맨날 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었다 하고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셨다 하고 앉은뱅이 일어, 다 거짓말. 그런데 십사 년이 지나고 육천 번 넘게 듣다 보니까 야, 그게 믿어지더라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정말 사실일까? 야, 그랬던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여러분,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 맞다. 믿음은 들으면서 나는 것이, 듣다 보면 또 믿게 되는 것이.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브이아이피를 정했는데 그 브이아이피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기회가 되면 전하는 것입니다. 이야, 육천 번 중에 나 한 번 더 했다? 두 번 더 했다? 그들이 언젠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바라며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기도하며 힘쓰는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 우리 교회 가운데 더 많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포기하면 끝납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전하기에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이방 땅, 전혀 하나님 믿지 않을 것 같은 그 땅에 라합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들으면서 나는 것이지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다. 지금 브이아이피 스티커가 멈춰 있는데 멈춰 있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도 전한다, 그래도 기도한다, 그래도 찔러본다. 계속해서 도전하고 기도하고 전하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에게 붙여진 별명이 있는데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의심 많은 도마.
그는 다른 제자들이 전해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저 같으면 이런 도마에게 화 있을진저 믿음이 없는 자여, 아니면 야, 너 그 정도도 못 믿겠으면 마 제자들 자격이 없다, 나가! 나가! 그렇게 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그 의심 많은 도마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주님이신지 그 사랑의 풍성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도마는 이런 주님의 사랑 앞에 드디어 무릎을 꿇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신앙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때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주의 말씀을, 주의 소문을 듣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 라합이 어떻게 믿게 되었습니까? 주님의, 하나님의 그 소문을 듣고 믿게 되었습니다. 도마가 그 소문을 믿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소문을, 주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 여러분, 듣고 믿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믿고 깊이 신뢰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시면 로마의 백부장이 등장합니다. 자기 종 가운데 한 사람이 중풍병에 걸리자 주님께 찾아와서 고쳐달라고 요청하지요. 그때 우리 주님이 집에 가서 고쳐주겠다고 하시니 그 백부장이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시다는 말씀입니까? 믿음 있는 자, 듣고 믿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 믿고 깊이 신뢰해서 자신의 인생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을 찾고 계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우리 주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칭찬하시며 하인의 중풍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믿음을 보시며 어떤 평가를 내리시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서 믿고 신뢰하는 복된 사람인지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점검해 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문만 듣고서도 하나님을 상천하지의 하나님이라고 믿는 라합의 믿음은 참으로 복된 믿음입니다. 율법도 들어본 일이 없는 라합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본 일도 없는 라합이, 우상 숭배하는 환경 속에서 자란 라합이 하나님의 백성이 온다는 소식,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의 백성이 온다는 소문만 듣고서도 그들의 하나님을 상천하지의 하나님으로 믿는 그 라합의 믿음은 틀림없이 복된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믿음의 반열에 그의 이름이 당당히 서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족보에 믿음의 선진들 사이에 그 이름을 당당하게 올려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만약 우리 가운데 성경을 읽으면서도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의심하는 분이 계시다면, 또 교회를 오래 다니고 말씀을 들으면서도 믿음이 안 생기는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지 못한다면, 라합의 믿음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라합의 믿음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나의 믿음이 식어져 있고 문제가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 주님께 라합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그래서 자주 들어야 합니다.
한 번 들어서 안 됩니다. 자꾸 듣고 또 듣고 읽고 또 읽고, 그래서 자꾸 성경을 보라고 성경 나무도 있지요. 에베소서 오 장 일 년 동안 암송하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매주 또 암송해야 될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부담이 될 줄 알지만 여러분, 이렇게 자꾸 듣고 읽고 암송하고 묵상하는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들은 그 말씀대로 내 몸을 맡기고 내 마음을 맡기고 내 영혼을 주님께 맡길 때 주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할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게. 그래, 내가 도와줄게. 내가 너를 통해서 일할게. 주님께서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나온 자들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들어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겨드리면서 믿음을 회복하십시다. 처음 가졌던 그 뜨거운 사랑을 회복하십시다. 라합이 그 믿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를 믿고 따르기로 결단했던 것처럼 믿음으로 살아가기 점점 어려워지는 이 세대이지만 똑바로 서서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겠다. 하나님 주신 응답 가지고 살아가겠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